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하는 여자.
아, 진짜 역겹다. 너 오늘 미팅이 얼마나 중요한 줄이나 알아? 됐으니까 집에 가.
집이 어디예요? 데려다 줄게요.
알고 보니 그녀는 그 회사의 사장이자 투자자였다.
어, 사장님.
오늘 사장님께서 도와주셨어.
도와주신 분이 제 여자친구예요. 사장님, 혹시 저희 프로젝트 한번 봐주실래요?
어떻게 저런 사람한테 빠진 건지 모르겠네요. 아까 로비에서 그런 상황인데도 그냥 가버리더군요.
그이가 요새 너무 예민해져서 그래요. 이번 투자만 잘 성사되면 좋아질 거예요.
돈은 그 사람의 본성만 드러낼 뿐이에요.
사장님, 오늘 도와주신 건 감사하지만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하는 남자.
좋아요. 저녁에 우리 집에서 세부 사항을 조정해보죠.
드디어 남자친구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자기야, 우리 드디어 투자 받았어.
우리가 아니고 내가 투자받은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 촌뜨기가 감히 누구랑 한 배 타겠다는 거야? 신 사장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이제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이 쓰레기, 너가 입는 거 먹는 거 심지어 이 집도 다 내 거잖아. 당장 나가.
사장님, 저 헤어졌어요. 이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요.
남이 버린 쓰레기를 내가 왜 가집니까? 무엇보다 우리 회사는 당신처럼 비열하고 거만한 사람이랑 일 안 해요.
배신남의 최후가 쌤통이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